안녕하세요. 노영래 교수입니다. 청년 창업자를 위한 알기 쉬운 원가 관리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청년 창업자를 위한 알기 쉬운 원가 관리 책에서는 청년 창업자가 씨이오로서 꼭 알아야 할 원가 관리에 대한 기본 지식을 여섯 개 파트로 구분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학습할 내용은 파트 삼 제조원가의 계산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은 파트 삼 제조원가의 계산에 대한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동안 제조원가는 재료원가, 노무원가, 그리고 제조경비라는 삼 요소로 구성되며 제조원가를 계산할 때에는 제품별 원가의 추적 가능성을 기준으로 직접 제조원가, 직접 노무원가, 그리고 제조간접원가로 구분한다는 점을 설명하였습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제조원가의 계산 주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학습을 통해서는 제조원가의 계산 주기를 결정하기 위해 어떤 사항을 고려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제조원가의 계산 주기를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제조원가의 계산 주기를 결정할 때에는 원가 계산 목적과 제조원가의 생산비용 및 사용 효과를 함께 고려하여야 합니다. 제조원가를 계산하는 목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제조원가를 계산하는 첫 번째 목적은 외부에 공표되는 재무제표의 작성을 위한 것입니다. 제품 생산에 투입된 원가는 재무상태표의 자산 항목으로 표시됩니다. 완성된 제품은 제품 계정으로, 미완성된 제품은 재공품 계정으로 표시합니다. 이러한 자산 항목에 표시되는 금액은 해당 제품 및 재공품을 생산하기 위해 투입된 원가, 즉 제조원가입니다. 재무상태표의 자산 항목으로 표시되었던 제품이 판매되었을 때에는 판매된 제품의 제조원가를 재무상태표의 자산 항목에서 차감하고 손익계산서에서 판매된 제품의 매출액에 대응되는 매출원가로 반영하여 비용으로 인식합니다. 즉 제조원가는 기업의 매출 총이익을 결정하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제조원가를 계산하는 두 번째 목적은 경영자가 어떠한 의사결정에 활용하기 위함입니다. 경영자는 사업 전략 수립은 물론 예산 편성, 제품 판매 가격 결정, 제품 생산원가, 관리 및 성과평가 등을 위해 원가 정보를 활용합니다. 경영자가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원가 정보는 정확성은 물론 적시성이 중요합니다. 경영자가 필요할 때 필요한 원가 정보를 직접 생산하여 사용하는 것입니다. 제조원가의 계산 주기를 어떻게 결정할 것인가 하는 점은 앞서 설명한 제조원가의 계산 목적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외부에 공표되는 재무제표의 작성에 사용하기 위해 제조원가를 계산할 경우에는 원가 계산 준칙이 정한 기준에 따라 원가 계산 기간을 정하여야 합니다. 원가 계산 준칙에서는 원가 계산 기간은 회사의 회계연도와 일치하여야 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모든 상장기업은 일 년 단위의 회계기간을 대상으로 회계기간 말일을 기준일로 해서 제조원가를 계산하여야 합니다. 이때에는 실제 발생한 원가를 기준으로 제조원가를 정확하게 계산합니다. 그리고 원가 계산 준칙은 필요한 경우에는 월별 또는 분기별 등으로 세분하여 원가 계산을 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많은 기업은 분기별 또는 반기별로 재무보고서를 작성하기도 합니다. 이때에는 실제 원가뿐만 아니라 정상원가 또는 표준원가 등을 사용하여 제조원가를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외부에 공표되는 재무제표에 반영되는 제조원가는 최소한 회계연도 단위로는 계산하여야 하고 월, 분기 등은 필요에 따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내부 경영자가 의사결정을 위해 작성하는 원가 계산의 기간은 어떻게 될까요? 내부 경영자의 의사결정에 활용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원가 정보에 대해서는 원가 계산 기간은 따로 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경영자는 필요한 시점에 필요한 원가 계산 기간을 정하여 필요한 형태의 원가 정보를 생산해서 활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재무제표의 작성을 위해서든 내부 경영자의 사용을 위해서든 원가 정보를 생산함에 있어 알고 있어야 할, 반드시 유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떠한 원가를 계산하는 과정에서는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해 제조원가의 계산에는 비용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경영자는 어떤 원가 정보를 생산할 것인지 여부는 해당 원가 정보의 생산 비용과 해당 정보의 생산 목적이나 활용 가치를 함께 고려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원가 정보가 주는 효익과 원가 정보의 생산 비용을 비교 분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원가 정보의 사용 가치가 있더라도 생산 비용이 효익보다 크다면 그러한 원가 정보의 생산은 재검토되어야 합니다. 원가 정보는 효익이 비용보다 클 때에 생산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제조원가의 계산 주기 또한 이와 같습니다. 제조원가의 계산 주기를 단축하면 단축할수록 원가 정보의 유용성이 증가할 수 있으나 그만큼 기업의 비용 부담이 증가하게 됩니다. 경영자는 제조원가의 계산 주기를 결정할 때 원가 정보를 생산하는 비용과 원가 정보를 생산하는 목적 내지 활용 가치를 동시에 고려하여야 합니다. 지금까지 제조원가 계산 주기에 결정할 때에는 원가 계산의 목적과 원가 정보 생산의 비용 효익을 고려하여야 한다는 점을 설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